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3월 5일 금요일입니다. 야, 오늘 새벽에 파월 의장이 월스트리트 컨퍼런스 발언하면서 글로벌 시장은 얼마나 큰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씁쓸하게 지나갑니다. 한국 언론에서 새벽에 속보로만 10개가 넘게 뉴스가 나왔고요. 미국, 중국 할 거 없이 지금 난립니다. 나스닥 어제도 마이너스 3%였는데 오늘도 마이너스 2%고요. 파월 의장 발언이 오늘 글로벌 주가 다 떡락시켰습니다. 파월 의장 발언을 한번 보면요. 먼저 향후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은 있지만 이는 일시적인 거라고 얘기했고요. 연준은 인내할 것이다. 그러면서 팬데믹이 완화되면 경제가 다시 열리고 기저효과 때문에 약간의 물가 상승 압력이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현재 상황이 인플레이션, 리플레이션 말이 많았는데 결국에 바이든 정부가 돈 풀어서 시장 부양하는 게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이 있다고 인정하는 꼴이 되었고요. 하지만 또 말하는 거에 과거 1960년대, 1970년대 인플레이션하고 지금의 인플레이션은 완전히 다른 상황이다. 그리고 물가가 오를 것으로 보지만 연준의 목표치인 2%는 절대 넘지 않는다 이야기했고요. 그러면서 정책적인 금리 인상은 없다. 금리를 올리려면 완전 고용과 2% 이상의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이 전제 조건이 되어져야 한다. 이런 것이 오늘 발언의 핵심이고요. 우리 투자자들이 기다렸던 Operation Twist, OT 같은 장기 금리 안정화 같은 새로운 발언은 없었습니다. Operation Twist는 장기 국채 사고 단기 국채 매도하면서 장기 금리를 연준이 고의로 끌어내리는 거고요. Operation Twist 한다는 이야기가 없으니까 10년물 채권금리는 5.33% 급등하고 1.54%까지 수익률이 올랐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무미건조한 발언은 충격적인 것이죠. 시장의 기대와는 완전히 반대로 간 겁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주식시장이 이렇게 골로 가면 주식을 대부분 자산으로 가지고 있는 미국 민심이 완전 빡 도는 거고요. 또 이후에 파월 의장이 공식 발언하려고 하면 한 달 이상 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연준한테 기대할 수 있는 것이 크게 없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주말에도 분석했지만 결국에 마지막 3월 주식시장 크게 살리는 것은 상원 통과 남겨둔 부양책이고요. 결국에 미국 정치권에서 이번 파월 의장 발언으로 더 큰 기대를 품는 것이 미국 최저임금 법안 통과입니다. 바이든 파월 의장, 재무장관 옐런이 그리는 빅피처죠. 이번 1.9 trillion 부양책은 미국 민주당, 공화당 모두 동의한 상황입니다. 반드시 진행될 것이라고 시장은 다 알고 있고요. 그런데 민주당 하원에서 부양책 통과할 때 스리슬쩍 끼워 넣은 것이 최저임금 2배 상승시키는 법안입니다. 최저임금, 의료보험 이런 법안은 민주당의 핵심이고 근간이죠. 민주당이 이번에 부양책하면서 슬쩍 최저임금 같이 통과시키면서 지지율 확실히 끌어올리겠다는 거고요. 부양책 법안 통과시키는 것보다 힘든 게 최저임금 2배 상승 법안입니다.
파월 의장 이번 발언도 그렇고 바이든 재무장관 옐런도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주식시장 단기에 하락하는 제살 깎아먹기 하더라도 법안 통과시키겠다는 거고요. 이번에 공화당이나 민주당 몇몇 의원들이 또 반대하면 두 번째 부양책이 통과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시장에는 더 부정적이고 완전 막장으로 가는 거죠. 바이든, 옐런, 파월이 이번에 초강수를 둔 것은 이번에 어떻게라도 최저임금 법안 통과시키기 위해서 초강수를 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니까 댓글로 몇몇 분들이 이야기는 해주시지만 미국 각 state 주마다 최저임금이 다르고요. 이미 15달러인 곳도 있고 7.5달러 기본 최저임금보다 낮은 데도 있습니다. 한국도 8,700원 최저임금이라고 하지만 추가로 일시키고 돈 잘 안 주려고 하는 악덕업자들도 많고요. 신고해서 받아낼 수 있는데 일자리 잃는 것도 그렇고 무섭기도 하는 선량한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미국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정책 실행되고 법안화되면 기존 15달러 이상 받던 사람들도 더 줘야 되고 최저임금보다 더 낮게 주는 것도 눈치 봐서 좀 더 더 줘야 되는 겁니다. 노동자들도 뻔히 임금 올라가는 거 뉴스 보면서 아는데 업주가 월급 안 올려주면 당연히 다른 데도 알아보겠죠. 남아서 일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수겠죠. 특히나 컨베이어 벨트 많은 공장 노동자들은 당연히 더 받게 되는 거고요. 전체적인 기업이 부담되는 것이 맞고 단기에 주식시장에는 부정적인 게 사실인데 재무장관 옐런이나 파월 연준의장이 말하는 완전 고용이 있으려면 급여가 반드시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미국에서 코로나로 재택근무 실업하면서 실업급여 받아보니까 시간당 7.5불 받고 일하는 것보다 집에서 실업급여 받고 애들하고 노는 게 더 편한 부류도 있는 게 사실이고요. 미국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려는데 낮은 최저임금은 동기부여도 안 되고 인플레이션 오른다고 난린데 7.5달러 최저임금 수당 받아서 소비가 더 촉진될 수 있다? 볼 수는 없습니다. 부자들이나 여행 더 다니고 명품 사는 거지 서민들은 마트 가기도 무섭고요. 일단은 다음 주가 정말 핵심입니다. 부양책하고 최저임금 같이 통과되면 앞으로 바이든이 하려는 그린 액트, 친환경 정책도 날개가 다는 거지요. 테슬라 주가에는 정말 긍정적입니다. 정치권에서 주식시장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겁니다. 이번 주 초에 중국 양회 은행감독원장 고슈칭 미국 주식 거품 발언으로 테슬라 주가 떨어지고 그러면서 미국 정치권 초반 신경전으로 테슬라 주가 더 떨어졌습니다. 정말 고래싸움에 개미 투자자들 등 터지고 있는 거고요. 또 다른 나스닥 주식들도 다 떨어졌지만 팜기업들 중에서는 유독 이 테슬라, 우리 테슬라 주식이 많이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 주식을 이번 S&P 편입하고 들어오신 테린이 분들도 많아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테슬라, 전기차, 4차 산업 이 섹터는 원래 변동성이 큰 분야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의식주가 만족되고 그제서야 문화활동 더 나아가서 명품 사는 거죠.
밥도 못 먹는데 문화활동부터 즐기는 불효는 크게 많지 않습니다. 코로나가 진정되고 미국 확진자도 1월에 20만 명에서 최근 5만 명으로 줄어들면서 투자금도 다시 항공, 에너지, 금융 이런 카드사 같은 컨택주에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당연한 논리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이 이같이 빠르게 자금이 컨택주로 이동하지만 또 빠르게 돌아오는 것이 주식시장이고요. 테슬라 역대 변동성을 보면 이번 같은 테슬라 하락장은 매번 있었습니다. 테슬라 주식을 계속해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번 하락장 앞으로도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10번, 20번 더 있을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다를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번 또 테슬라 주가 이전하고 하락한 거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측면은 하나도 문제되는 게 없고요. 이번에는 정치적인 요인, 컨택주 이런 요인으로 테슬라 전기차 하나만 주가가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나스닥이 13,000 아래로 떨어졌고 테슬라가 이 정도로 주가 빠지면 다른 전기차 루시드, 니오, 샤오펑, 리오토, GM 할 거 없이 다 주가가 빠지고요. 오히려 테슬라한테 한 방에 더 크게 반등할 수 있는 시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다른 전기차 매도한 자금 다시 테슬라로 들어올 수도 있죠. 테슬라 2017년부터 2019년까지 S&P 편입 전 주가 흐름을 보면 이게 테슬라 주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편입 이후에 일정 지지선을 기관 투자자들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하락해도 또 기관들이 빠르게 매수하면서 가격을 어느 선까지는 유지를 하고 있는 거고요. 2017년 주가 30달러대로 시작해서 75달러까지 두 배 올랐는데 2019년 6월에 또 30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2년 만에 제자리로 돌아왔죠. 그런데 작년에 5대1 스플릿 한 거 고려하면 주가가 30달러, 70달러인 것이지 여기에 곱하기 5 하면 150달러, 350달러 갔다가 다시 200달러로 마이너스 된 겁니다. 지금으로 치면 지난 900달러 신고가에서 400달러대까지 떨어진 거고요. 그나마 기간이 있어서 20%는 높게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2018년 중순에 테슬라 2분기 어닝 발표 이후 일론 머스크 인터뷰를 보면 일론이 테슬라 주가 변동성에 완전 도 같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는 빨라야 2019년 전후로 테슬라 주식을 투자를 했지만 일론 머스크는 창업자니까 이런 테슬라 주가 하락을 다 겪어왔습니다. 일론이 인터뷰에서 테슬라가 인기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테슬라의 정보 뉴스가 너무 빨리 유출된다. 차량 인도 1, 2주 전에 사람들은 다 알고 테슬라에 너무 면밀히 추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4분기 어닝 때도 그랬지만 테슬라 몇 대 팔릴지 거의 다 알고 있죠. 월별로 테슬라 전문가들이 분석해서 트윗에 공유하고 우리는 그런 기대 심리로 주식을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닝 끝나면 항상 단기 매매들한테 털리는 패턴, 이제는 지겹죠. 그래서 일론은 테슬라 투자할 때는 절대 단기적인 것에 집중해서는 안 된다. 장기적인 것에 집중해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는 주식 거래자의 욕구 만족에 신경 쓰지 않는다. 테슬라의 장기적인 측면만 보고 장기로 투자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요즘 테슬라 기관 투자자 매매 동향이나 공매도 세력들이 테슬라에 얼마나 들어왔는지 수치를 보면 확실히 이전보다는 부정적인 수치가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3월 2일 노제스뱅크가 770만 주 테슬라를 추가 매수했고요. 3월 1일 UBS 자산운용사도 320만 주 추가 매수했습니다. 또 3월 3일 여기 헬스 어드바이저 6,000주 매도한 것은 제외하고 헤지펀드들은 테슬라 거의 건드리지도 않았고요. 공매도 수치도 보면 2월 말에 50% 이상 볼륨을 차지했고 그 이후로는 40%, 37%로 낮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기업의 펀더멘탈이나 기관들은 손을 대지 않는데 개인들이 겁을 먹고 많이 매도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